알파로스 부지를 매각을 하기 어려워서 박원순 시장이 알파로스 부지를 부분 매각하였습니다. 그 부분 매각한 중에 한 곳을 롯데쇼핑에서 구입하였고 그곳을 롯데쇼핑몰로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련산나라 대표 박정재입니다. 은평구의 이곳저곳을 살펴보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은 은평뉴타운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은 은평뉴타운의 입지 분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은평뉴타운의 소개와 인프라, 발전 요소, 학군, 주거환경, 자연환경 등으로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은평뉴타운의 소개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은평뉴타운은 구파발역을 중심으로 진관동을 소재지로 한 아파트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명박 시장 시절에 만들어진 아파트 단지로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사진은 2004년 12월 23일 날 은평뉴타운이 착공됐다라는 흑백 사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 이명박 서울시장이 삽을 들고 착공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2002년 10월 23일 날 뉴스의 기사에 나온 내용입니다. 서울 강북 뉴타운 세 곳이 확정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왕십리 뉴타운과 길음 뉴타운, 은평 뉴타운으로 선정됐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은평 뉴타운의 경우에는 신시가지형으로 맞춰서 개발되는 거고요. 길음과 정릉에 있는 길음 뉴타운은 주거중심형, 그리고 왕십리 뉴타운은 도심형으로 개발이 된다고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이명박 시장이 강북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한 내용이고요. 강남에 있는 수요를 강북으로 끌어들이고자 은평 뉴타운을 계획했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은평뉴타운은 1971년 7월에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돼서 30년 가까이 건축 제한의 적용을 받았습니다. 그린벨트 지역으로 묶여 있었다는 내용이죠. 낙후지역을 개발하고 주거환경 개선 및 서민 주거 안정생활에 기여하겠다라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지금 개발구역은 은평구 진관동과 구파발동의 일원을 이렇게 은평뉴타운으로 개발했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커브형 C자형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역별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은평뉴타운은 3개의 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지구와 2지구 그리고 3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지구는 A, B, C 공구로 나눠져 있고 2지구도 A, B, C 공구로 나눠져 있습니다. 3지구 같은 경우에는 3-1지구와 3-2지구로 나눠져 있고요. 3-1지구는 A 공구와 B 공구로 나눠지고 3-2지구는 C 공구와 D 공구로 나눠져 있습니다.
인프라와 발전 요소에 대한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지도가 인터넷에 아주 잘 나와 있어서 갖고 한번 와봤습니다. 출처는 성원이라는 분이 만드신 내용인 것 같습니다. 구파발을 중심으로 삼송역 쪽으로 가면 스타필드 고양과 농협 하나로마트, MBN 미디어센터가 입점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서부권 복합체육시설이 들어가 있고요. 구파발역 바로 위쪽에 보시면 은평 인공 암벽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파발의 맞은편에 바로 보시면 은평 롯데몰이 들어가 있고요. 은평 통일로 스포츠센터와 서울 소방행정타운, 카톨릭 은평성모병원, 은평구민체육관, 미술관, 고전번역원, 국립한국문학관, 그 다음에 은평 한옥박물관, 한옥마을, 하나고등학교, 북한산 국립공원 등 굉장히 다채로운 발전 요소들과 인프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인상적인 것은 구파발역에서 한정거장만 내려오면 연신내역이 있는데요. 연신내역에 GTX-A 노선이 있다는 점과 그리고 신분당선 북부 연장으로 인해서 독바위와 신도중학교와 신분당선을 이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노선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은평 성모병원입니다. 은평 뉴타운 내에 자리 잡고 있는 성모병원은 808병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신식 의료시설과 친절한 서비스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 있는 굉장히 좋은 종합병원입니다. 뉴타운 내에 종합병원이 들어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처럼 건강이 걱정되는 때에 종합병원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호재로서 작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에 보실 내용은 은평 성모병원입니다. 대학병원으로서 지상 17층, 지하 7층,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해 있고요. 요 길이 통일로길입니다. 통일로길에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808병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종합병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안에 내부 시설을 보시면은요, 고객 라운지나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고 안정적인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 지어진 병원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기계들도 최신식 기계들을 사용하여 진료의 선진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외부에 힐링의 숲, 그 다음에 쉼터 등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은평성모병원에 가시는 분들에게는 심적 위안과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전문 치료 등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은평뉴타운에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병원을 갖고 계시는 거고요. 은평구에 계시는 주민들도 성모병원을 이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소방행정타운입니다. 2022년까지 단계적으로 서울소방재난본부, 서울종합방재센터, 서울소방학교, 서울특수구조단 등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연 16만 명의 이동인구가 발생할 것을 예상되고 있고요. 지역 주민에게 소방행정타운 내에 편의시설을 개방할 예정이어서 지역 내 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은평뉴타운의 서울시의 명소로서 소방행정타운이 들어선다고 했습니다. 소방행정타운의 위치는 서울 성모병원, 은평성모병원 바로 위쪽에 위치해서 은평성모병원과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소방행정타운이 들어섬으로 인해서 유동인구는 연 16만 명이 증가할 계획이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그것을 통해서 지역경제가 활성화된다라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점, 숙박 등 다중이용업이 활성화되고 일자리 창출로 이어져서 뉴타운 주민들에게 혜택이 주어질 예정이고요. 종합도서관, 수영장, 대운동장, 119 키즈랜드, 소방박물관 등 소방행정타운 내 편의시설은 은평뉴타운 주민에게 무료로 개방되어 은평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은평세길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평세길의 경우에는 은평뉴타운의 남쪽에 보시면은 처음 시작하는 곳을 중심으로 쭉 내려가서 구기터널을 떠나서 자하문길과 연결되는 새로운 길입니다. 통일로 길은 현재도 막히고 있지만 은평뉴타운이 들어서면서 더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기존의 녹번역의 재개발들도 생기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인원들이 통일로 길로 몰려들기 때문에 새로운 은평세길의 필요성이 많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빠르게 진행이 돼서 은평세길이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은평 한옥마을입니다. 은평 한옥마을은 하나고등학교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옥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은평 한옥마을은 북한산을 뒷자락으로 해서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는 곳입니다. 데이트 코스로 굉장히 유명한 곳으로 새 것과 옛 것이 잘 어우러져 있어서 데이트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은평 한옥마을의 모습을 sky view로 찍어본 내용입니다. 이 부분이 하나고등학교고요. 그리고 한옥마을을 쭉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은평 한옥마을 박물관입니다. 한옥마을은 기본적으로 데이트 코스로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이 근처에 있는 카페들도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주말이면 나들이객들, 그 다음에 데이트 하시는 커플들이 많이 이용하는 굉장히 좋은 명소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북한산을 뒤에 등지고 한옥마을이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직접 가보신다면 다들 마음에 들어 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은평 역사 한옥박물관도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을 데리고 이 박물관에 방문하셔서 관람하시는 부모님들도 꽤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보시면 진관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진관사는 템플스테이와 산사 음식으로 굉장히 유명한 절입니다. 이 진관사에 많이들 같이 가시기도 합니다. 한옥마을을 돌고 진관사까지 나들이 코스로 이용하시는 것이죠. 이 앞에 보시는 것처럼 그 앞에 문주와 그리고 그 내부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롯데 쇼핑몰입니다. 기존에 알파로스 부지를 매각을 하기 어려워서 박원순 시장이 알파로스 부지를 부분 매각하였습니다. 그 부분 매각한 중에 한 곳을 롯데쇼핑에서 구입하였고 그곳을 롯데쇼핑몰로 만들었습니다. 롯데쇼핑몰은 복합 쇼핑센터로 먹을거리, 즐길거리, 놀거리 등이 가득한 복합문화 쇼핑센터입니다. 뉴타운 분들은 이곳을 매우 즐겨서 찾아오시기도 하고 있고요. 기존에 부족했던 인프라를 채워주는 가장 중요한 곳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은평 롯데몰은 기존에 인프라가 부족하던 것을 많이 채워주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내용들이 복합 쇼핑몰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볼거리나 즐길거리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내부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테마파크, 그리고 옥상에는 축구장, 그리고 쇼핑할 거리, 그 다음에 각종 먹을거리 등이 가득하며 롯데시네마가 들어와 있어서 극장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데이트를 하시는 분이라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곳에서 충분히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곳은 스타필드 고양입니다. 은평구 구파발에서 두 정거장 정도를 뒤로 가시면 삼성역이 나오고요. 그 삼성역에 위치하고 있는 스타필드입니다. 스타필드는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굉장히 좋은 쇼핑몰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셔서 쇼핑도 하시고 즐기기도 하시는 그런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느껴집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분당선 서북부는 지금 현재 북부 연장이 기본 계획 중인 강남에서부터 용산까지의 이러한 연장선을 플러스로 그 용산에서부터 삼송까지 더 연장하겠다고 서울시에서 계획안을 냈고 예비타당성 조사를 거치는 단계에 있습니다. 이 예비타당성을 통과해서 신분당선 북부 연장이 된다 그러면 지금 현재 북부에 있는 경복궁, 경복고, 이러한 신도중학교, 진관중학교, 독바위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교통의 취약점에 있는데요. 그러한 취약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하철 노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GTX-A 노선입니다. 연신내역은 구파발역에서 한정거장으로 은평뉴타운에 계시는 분들은 연신내역까지 한정거장으로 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GTX-A를 타고 삼성까지 바로 이동이 가능한 것이죠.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신도중학교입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곳이 신도중학교 부지입니다. 신도중학교에 나와 있는 이유는요, 서울시의 신분당선 북부 연장인 강남에서 용산까지를 더하여 삼성까지 연장하는 계획안을 놓고 예비타당성 검사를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신도중학교와 진관중학교 부지에 신분당선의 역사가 들어설 예정으로 있습니다. 교통의 사각지대인 곳이 숨통을 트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강남의 접근성이 비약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현재의 상림마을과 제각마을, 폭포동이라는 교통의 큰 호재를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군은 총 4개의 초등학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은빛초등학교와 진관초등학교, 은진초등학교와 신도초등학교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중학교는 2개가 있습니다. 진관중학교와 신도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고등학교의 경우는 진관고등학교와 하나고등학교, 신도고등학교가 있는데요. 신도고등학교는 약간 은평뉴타운에서 좀 벗어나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주거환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평뉴타운의 모습을 한번 지도에다 올려보았고요. 총 세대수는 10,000세대가 넘어가는 대규모 아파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안은 아파트들로 구성되어 있고 인프라들이 잘 구성되어 있어서 이 안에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삶의 만족도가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자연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다 녹색이 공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은평뉴타운에 가보시면은 사람들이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녹지 공간이 많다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생태공원, 생태 녹지축, 그 다음에 생태 녹지축이 선형공원과 선형공원으로 이루어져서 굉장히 자연환경이 빼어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뒤쪽은 북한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북한산을 이용하는 굉장히 좋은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은평뉴타운의 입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들으셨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